일단은 설명부터 할게요. 체력 일로 유명한 포켓몬이 있죠. 바로 우리 깝질몬. 토중몬이 이십 렙 때 아이스크로 진화를 하는데 그 이십 렙 때 내가 몬스터볼을 가지고 있을 경우에 파티에 깝질몬이 생깁니다. 본가에서는 껍질몬의 체력이 일이고 특성이 불가사의 부적이죠. 그런데 이제 포켓로그 같은 경우는 이 포켓몬 하나의 개체의 체력을 일로 고정하는 그런 알고리즘이 존재하지 않더라고요. 아니 그러면 내가 포켓로그 할 때 껍질몬 체력이 일인데 이건 어떻게 된 거냐 라고 한다면 껍질몬의 특성이 불가사의 부적이죠. 그 불가사의 부적이 체력을 일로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이 포켓로그를 하다 보면은 껍질몬하고 다른 포켓몬과 이제 융합을 시켰을 때 그 포켓몬의 체력이 일이 되죠. 왜냐하면 특성이 어, 불가사의 부적이기 때문에. 실제로 이제 껍질몬의 특성 중에 이제 불가사의 부적을 없앴을 때 껍질몬의 체력은 개체값 일이 되고요. 실능치가 일이 되는 게 아니야. 결론은 뭐냐? 체력 일인데 옹골참이면서 패시브가 매직가드인 껍질몬을 만드는 건 사실상 불가능해. 포켓로그의 코드를 완전 뒤집어 엎는 게 아닌 이상 그거는 불가능하다고. 불가능한데 저는 여기서 껌수를 살짝 써가지고 이제 만들어 봤습니다. 일단은 얘 한 마리는 불가능하고 이 친구가 이제 레벨 이십을 찍을 때까지 다른 애를 데려가야 돼서 우리 저번에 만들었던 천하장사 배짱 격투땅 레지가스를 이제 파티에 살짝 넣어주고요. 레벨 이십 찍을 때까지 버스를 탈 우리 토중몬을 넣어줄 겁니다. 체력 일 껍질몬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let's go! 보시면 알겠지만 뭔가 이상하죠? 토중몬의 체력이 일입니다. 어? 이거 불가능한 거 아닌가요? 왜 토중몬의 체력이 일이죠? 라고 물으신다면 대답 안 해주는 게 인지상정 비밀입니다. 오케이, 토중몬의 머스베이 아이스크. 사실 얘가 메인은 아니죠. 여기서 이제 우리 깝질몬 옹골참 껍질몬이 완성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제 패시브가 매직가드 그리고 체력 일, 실능치 체력 일인 거 보이죠? 그런데 그런데 있잖아, 포켓로그를 좀 하셨던 고인물이라면 그런 시도는 해봤을 거야. 특성 불가사의 부적에 패시브 옹골참인 포켓몬으로 무한모드를 등반하면 되지 않을까 하셨을 거고 실제로 시도를 해봤을 겁니다. 그때 이제 깨닫게 되는 게 있어요. 최대 체력이 일인 포켓몬에게는 옹골참이 작동하지 않는다. <laughs> 그거를 이제 포켓로그 고인물들은 조금이라도 알고 계실 텐데, 그래서 내가 어떻게 했느냐, 최대 체력이 일인 포켓몬도 옹골참이 작동하게 내가 코드를 살짝 손봤어. 개쩌는 무적의 껍질몬이 완성이 되었다. 심지어 패시브가 이제 매직가드이기 때문에 상태 이상 데미지도 입지 않고요, 모래바람 데미지도 입지 않고요, 씨 뿌리기 저주 이런 도트들도 입지 않습니다. 이제 나머지 다 필요 없습니다. 이거 다 놓아주면 돼요. 이제 그냥 껍질 깨기 세 번 쓰고 등반하면 됩니다. 문제가 있다면 이제 패시브가 화학변화 가스인 친구가 가끔 나와. 그러면 이제 조금 사고인데 안 만나면 되잖아. 맹독구슬 좋아요. 맹독구슬이면 이제 화상도 안 입고요, 마비도 안 입겠죠. 아, 에딘몬 개혁가. 이 껍질몬은 에딘몬보다 더한 게 패시브가 매직가드면 틀깨기가 아닌 이상 얘를 절대 못 잡습니다. 악의 조직 누구 떴었지? 아쿠아단이었음. 아 그랬나? 오케이. 어, 야 잠깐만, 가이오가 패시브 해금되나? 가이오가 패시브 해금돼 있으면 안 되는데. 아이야. 어? 개사고인데?
어 뭐야 잠깐만, 혼란도 버텨? 야 자해딜도 버티네요. 이건 몰랐네. 자해딜도 옹골참으로 막아줘요? 아 진짜 몰랐음. 어 자해딜도 막네. 야 그러면 얘 진짜 어떻게 잡냐? 틀깨기 아니면 진짜 못 잡는군요. 멸노 길동무 이건 안됩니다. 어 멸망의 노래랑 길동무는 안돼요. 이거는 못 막아요. 어, 오프라인 그 어? 비상! <laughs> 야발 비상! 어? 잡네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아. 그러니까 왜 이렇게 됐느냐 설명을 좀 해드리자면, 제 껍질몬은 체력이 일인데 상대 껍질몬은 체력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쟤는 특성이 옹골참임에도 불구하고 체력이 줄었죠. 제가 코드를 어떻게 바꿨냐면, 원래는 이 불가사의 부적 특성을 가진 친구가 체력이 일이 되는 건데, 저는 이걸 꼬아서 매직가드를 가지고 있는 포켓몬의 체력이 일이 되게 바꿨습니다. 저 친구 같은 경우는 패시브가 열려있지 않으니까 체력이 일이 아닌 거고, 만에 하나 매직가드인 포켓몬을 만나더라도 그 포켓몬은 이제 체력이 그냥 일일 뿐이니까 잡을 수 있는 겁니다. 좋아까 버스트나 얘랑은 싸우면 안 됩니다. 얘 패시브가 화학변화가스이기 때문에 얘랑은 싸우면 안 됩니다. 저 새끼 패시브 화학변화가스예요. 어 레쿠자 그림자 깨마기? 어 버티네. 코어퍼 오, <laughs> 개망했다. 코어 퍼니셔는 상상도 못했네. 비상 공격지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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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시공간 바꿨다. 어, 주바꺼. 겨우 살았네. 아하이, 주바꺼. 역시 에이아이는 멍청해. 개망할 뻔. 아강아, 바이오가. 어, 야, 저 새끼 패시브 열려있네? 개사고 났다.
아하!
어, 한방 컷이야, 주바꺼. 와, 패시브 열려있군요. 사고 날 뻔했네. 휴, 살았다. 야, 램펄드 꺼내면 안 되는데? 주바꺼. 램펄드! 어? 어 뭐야, 쟤 틀깨기 아니었어 방금? 어 뭐지? 잠깐만, 램펄드 틀깨기 엑셀록 아니었어? 왜 버텼지? 틀깨기로 내가 옹골참 안 뚫리게 설정해놨나봐. 어이구, 코드를 잘못 짰나봐. 아 미안합니다. 아니, 나도 코드가 이렇게 꼬일 줄 몰랐는데? 내가 코드에 대한 이 지식이 없다 보니까 진짜 괴물을 만들어버렸는데, 내가? 내가 왜 이런지 조금 알겠는 게, 틀깨기 같은 경우는 이 옹골참을 지우는 게 아니죠. 옹골참을 지우지 않고 무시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작성한 코드가 작동이 된 것 같고, 화학변화가스랑 위액 같은 경우는 이제 특성을 지워버리는 거기 때문에 작동할 겁니다.
아하!
그래서 아까 그 코어 퍼니셔 맞고 죽었죠. 어, 딘하이 이상의 것 껍질 깨기 스왈로. 자, 코어 퍼니셔 또 맞으면 안 되기 때문에 이거는 머리 좀 쓸게요. 껍질 깨기. 오케이. 껍질 깨기. 오케이. 음흠. 끈적끈적 네트 한번 써주고요. 오케이. 그래서 공격지랑 주웠고, 마그마번 더 공격지랑 주웠고, 메가레쿠자 코어펀치 안 쓰길 바래.
오케이, 폭풍 좋아. 어, 폭풍 좋아, 폭풍 좋아. 오케이, 공격지랑 주악가. 레코자 컷! 미끄래곤 공격지랑 주악가. 한번 컷! 치갈기도 공격지랑 한번 컷! 주악가. 예, 맛있고. 이상했고 공격지랑 주악가. 개꿀 따라쉬. 뚜뚜루뚜뚜루뚜. 무한다이노 하이. 오케이, 껍질끼기 한번. 아유 아파, 아유 아파. 아, 피피 회복을 안 시켰네. 아 맞다, 피피 회복 시켰어야 되는데. 아, 깜빡했다. 아, 껍질 깨기 한번. 화염방사. 오케이, 껍질 깨기 한번. <laughs> 어, 화염방사. <laughs> 오케이, 끈적끈적 매트. 예, 그림자 깨매기 파칭. 오케이. 어, 방 올랐군요. 음, 그림자 깨매기 한번 파칭. 오, 개사고인데 어떻게 잡지 이거? 숫자리즈 뺏겼다. 개사고. 안되겠다. 공격지랑 억. 오케이, 초짜렌즈 다시 가져왔고요. 좋았고. 예, 공격지랑 좋았고. 공격지랑 좋았고. 급소 백 퍼센트거든요. 공격지랑 좋았고. <laughs> 이게 유일실이지.